함께 목소리를 내주이소.
자, 황기식의 국제시장 국제뉴스 한 주간에 참 이슈들이 많이 쏟아졌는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동아대 국제전문대학원 황기식 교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그 미얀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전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난 주말에 아세안 정상회의에 그 미얀마의 훌라잉 군부 대표가 참석을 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서 민간 대표들은 좀 거부해라, 뭐 이런 비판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게 미얀마 폭력 종식과 또 정치범 석방 이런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네네.
좀 저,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
그 저는 반쪽짜리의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의미는 있었거든요. 그 훌라잉 군부 대표가 참석을 했는데 그 사람이 참석한 상태에서 합의문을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은 그 합의문 자체를 조금 보면요. 상당히 불편할 만한 내용도 있었거든요.
네.
일단 합의문을 다섯 개 항을 합의 발표했습니다.
예, 예.
첫 번째가 폭력 종식이거든요.
음.
이것도 동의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정치범 석방, 그리고 대화의 즉각 개시, 그다음에 인도적 지원, 그다음에 아세안이 특사를 임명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합의 자체가 상당히 쉽지는 않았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네네.
그런데 그, 그 자체가 또 약점이 될 수 있는 게 훌라잉 군부 대표가 참석을 해서 합의의 대상이 됐지만은 그 그냥 미얀마로 돌아가면은 이 합의를 지키는 또 최고 집행자가 되는 건데
네.
그렇죠.
그 집행자에게 또 맡겨놓으면은 이걸 어떻게 집행할 수 있을까?
음.
그, 그 자신에 대한 어떤 또 압박이 되기도 하잖아요. 이게, 이게.
네네.
그래서 그 자체가 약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훌라잉 사령관이 여기에 합의에 사인을 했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철저하게 침묵을 유지하고 있어요. 어떤 질문을 해도
음.
음.
앞으로 그러면 그 합의안을 이, 이행하기 위해서 특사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폭력 종식이라든지 정치범 석방은 어떻게 이행할 생각입니까? 어떤 질문을 해도 계속해서 침묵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바로 거기 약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훌라잉 그 군부사령관을 초청하는 논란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네.
민주진영에서는 우리 국민통합정부를 대표를 인정하라는 거였는데 결국 아세안의 결정은 훌라잉 군부사령관을 그 국가 대표로 초청하는 거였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비판 여론이 있으니까 아세안에서 특별히 성명을 발표해서 우리 아세안이 필요해서 대화의 파트너로 부른 거지 미얀마 정부의 수장으로 인정해서 부른 것은 아니다라고 또 비켜가는 그런
예.
음.
모습도 보였습니다.
음.
그런데 국민통합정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실망감을 표시하고 있죠.
네네.
그렇죠.
뭐 초대를 못 받, 못 받았으니까. 그래서 인터폴에 체포 요청을 했습니다. 훌라잉 군부 사령관을.
음.
그 요청 이유는 칠백사십 명 시위대를 살해한 혐의, 그리고 로힝야족 탄압을 해서 유엔에서 유엔에 고발된 사실이 있지 않느냐.
네.
이 두 가지만으로도 인터폴이 충분히 체포할 수 있다.
예, 예.
특히 미얀마를 벗어나서 지난 주말에 인도네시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체포가 더 용이하다라고 해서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합의문의 의미를 우리 국제관계를 전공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약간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세안은 국가연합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회원국들의 내정에 절대 불간섭하는 원칙이 있거든요.
네네.
음.
이게 일정 부분 깨졌다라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으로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누구를 특사로 임명하느냐 하는데 앞으로 그것이 쉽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미리 지금 국민통합정부가 미리부터 강경한 입장을 하는데 특사 임명에는 찬성하는데 어떤 국가 대표를 주도적으로 특사로 임명하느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절대로 지켜보겠다고 했거든요.
음.
임명하기 쉽지가 않은 게 태국하고 베트남 같은 아세안의 주요 메이저 국가들 있잖아요.
예, 예.
네네.
여기가 대부분 지금 친군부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아하.
태국도 쿠데타로 집권한 총리가 계속 집권하고 있고, 베트남은 원래부터 친군부 성향을 보였고요.
네네.
라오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주요 메이저 국가, 즉 특사 역할을 할 만한 국가들을 임명을 미리부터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부분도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아하.
그리고 합의문을 발표한 바로 당일날 시위 진압 사망자가 두 명이나 발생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합의문에 폭력을 종식시키다 해놓고는 무력으로 계속 진압하는 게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인지.
그러니까 아세안의 다른 국가 입장에서는 자기들도 이제 군부니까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만에 하나 아랍의 봄같이, 예? 또 하나의 그 분기점이 돼서 지금 태국에서도 국왕 반대 시위가 엄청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까지 고려한다면 야, 이게 좀 풀어나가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소식.
예, 어, 지금 독일이 삼 차 대유행 위기라서 지난 주말에 야간 통금 포함해가지고 긴급 재봉쇄 정책을 실시했는데 반대 시위도 격렬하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지금 벌써 뭐 일 년 반 가까이 이어지니까
음.
예.
이제 그 백신도 맞고 풀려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더 강력한 봉쇄 정책을 다시 펼치고 있거든요. 독일이요. 지금 유럽에서 지금 가장 심각해요. 지난 일주일 동안의 신규 확진자 수를 봤더니만 가장 많이 나오는 날이 이만 삼천 명이 나왔더라고요.
하루에.
아이고, 야, 우리 지금 하루에 칠백 명 해도 진짜 놀래는데 이게 이만 오천, 삼천오백 명.
예, 하루. 예, 바로, 바로 어제를 확인해 봤더니만 적게 나온 편이에요.
예.
만 오천 명이 나왔더라고요.
아이고, 예.
예.
우리는 이게 상상할 수 없는 규모예요.
네.
독일 인구가 그렇다고 해서 뭐 십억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네.
우리 인구보다 조금 많은 편인데 이게 지금 상당히 비상이 걸렸습니다. 메르켈 총리가 직접 언론에 나와가지고 얼마나 급했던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도 삼 차 확산을 막기 위해서 좀 부담을 덜 드리는 정책을 많이 고려했다.
음.
음.
근데 부담 없는 정책이란 아무리 생각해도 존재하지 않는다.
예.
이 정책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직접 발표를 했는데 죄송하지만 이러면서 밤 열 시부터 오전 다섯 시까지는 철저히 통행을 금지합니다. 이게 말이 쉬운데요. 유럽의 그 밝고 그 많은 관광객들이 모여드는 그 대도시에 밤
예, 예.
음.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단 한 명도 다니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네네.
그리고 사적 모임은 가구당에 한 가구에 한 명만 초대를 하십시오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이고 뭐 집에 손님 초대 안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유럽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피로를 푸는 것을 가까운 친지들이나 친구들 집으로 불러서 음식 나눠 먹는 것이 스트레스 푸는 거잖아요.
음.
이걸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네네.
뭐 극장이나 뭐 박물관, 공공시설은 당연히 폐쇄하고 등교 수업도 하지 말고, 그리고 상점 가는데 상점도 식료품점하고 약국, 서점 요것만 딱 허용을 하고 나머지 그, 그 쇼핑을 하거나 이런 것은 외출하거나 반드시 그 진단 검사를 제시해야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네, 예.
근데 저는 거기에 서점이 포함된 것은 상당히 좀 다행스럽다 생각이 들어요.
예.
식료품과 약국, 서점 외라고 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그 좀 우리도 이런 거는 좀 배워야 된다. 서점.
<laughs> 아, 이런 상황에서도 서점은.
<laughs> 예.
<laughs> 예.
예외로 두니까 그 위반했을 경우에는 최소 백 유로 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예예. 음.
최대 이만 오천 유로 삼천만 원이거든요.
음.
그런 벌금형까지도 제시를 하고, 그렇지만은 어 대부분 다 백 유로에서 오백 유로, 그 십삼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사이에 벌금이 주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지난 주말에 시위가 극렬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베를린, 하노버, 우리가 알고 있는 독일의 주요 대도시들에서는 반대 시위가 너무나 경-, 극렬했습니다.
예, 예.
도저히 못 살겠다. 그다음에 주가도 상당히 폭락을 했고요. 근데 이, 이, 이게 또 궁금하실 텐데, 아니 왜 지금 또 독일에서 갑자기 이렇게 백신도 맞고 이랬는데 이게 영국발 변이가 무시 못해요.
음.
이게 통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우려했는데 부활절, 가장 큰 유럽의 명절인 부활절의
네네.
네네네.
여파가 지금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음.
젊은 환자들이 대부분 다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참 이게 뭐 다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뭐 더 한 발짝도 못 나간 것 같고.
네네.
아, 그러면서 다른 소식을 좀 전해드리면 북-중 국경 봉쇄가 육 개월 만에 좀 해제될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신의주역 열차 가림막 철거 뭐 이런 봉쇄 해제 징후가 여러 군데에서 속속 포착되고 있다라는 소식 전해주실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 코로나로 우리가 급해서 북한에 대해서는 신경을 많이 안, 지금 안 쓴 것
예, 예.
네.
같은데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은 게요. 지금 그 북한하고 중국하고의 무역은 진짜로 거의 절대적입니다.
음.
이게 무역, 북한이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가 지금 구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 나머지 한 오 퍼센트도 전부 러시아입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러시아를 빼면은 교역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그나마도 코로나 때문에 봉쇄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지난 일월, 이월에 중국하고 얼마나 그 교역을 했을까를 보니까 일월 달에 삼만 달러, 이월 달에 삼천 달러더라고요.
음.
백 퍼센트 봉쇄됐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언제쯤 해제가 돼야 북한 아무리 지금 미국이 견, 미국에 지금 제재 있죠.
네네.
그리고 북중 무역 지금 완전히 봉쇄했죠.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북한 경제가 완전히 폭락하는데 지난달 삼월 달부터 약간씩 재개 움직임을 보이더라고요. 한 천만 달러 수준까지 올라가요.
음.
그래서 이번 달 사월 달 들어서 봉쇄가 좀 해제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제 본격화 기미가 지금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 북, 중국 단동에서 신의주로 건너오는 게 첫 번째잖아요.
예.
네네.
이 여기에 그동안에 그 한 사백 미터짜리 가림막이 다 있었거든요.
음.
음.
철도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열차들은 그냥 놔둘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 가림막으로 다 이렇게 열차를 가려놨었거든요.
네네.
안 움직인다는 전제하에.
네네.
예.
근데 이제 이걸 다 치웠어요. 다 치-, 이게 육 개월 만에 다 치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본격화가 되는 거고, 이 중국, 북한 측에서는 이렇게 그 철거막을 치우는 걸로 준비하고 있고, 중국의 단동시는 보면은 이미 이제 물자를 다 실어놓고 이게 화물 열차가 이제 곧 출발할 수 있는 대기하는 모습이 다 포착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모습은 좀 어찌 보면 반가운 모습이라 볼 수 있고, 그러면 가-, 가장 먼저 실려가는 물자가 뭐냐? 비료예요, 비료.
아, 예.
음.
비료를 실었다고 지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일, 빠르면 내일부터 이십칠일부터 열차 수송을 시작하겠다라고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또 다른 시각도 있긴 해요. 본격적으로 교역이 재개됐다기보다는 너무나 이 비료가 필요하니까 비료에 한해서만 열차로 지금 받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네.
한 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북한의 비료 수입이 필수적이거든요.
음. 예, 예.
네.
중국에서 수입하는 비료가 북한 전체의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음.
음.
비료만큼은 요 사월 달에 반드시 들여와야 된다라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예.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미중 갈등 그리고 저 우리나라의 대응이 또한 어떻게 해야 될지.
음.
아유, 뭐 이렇게 하나하나 움직임 자체가 다 우리나라랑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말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제재가 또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뭐 미중 얘기가 나왔고 미국, 중국, 러시아 요즘 보면은 마치 옛날 냉전 시대로 돌아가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 있는데 러시아에서 또 이번에 비우호 국가 제재 법안을 실행한다고요?
<laughs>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최근 아까 그 우리 말씀하셨죠. 우리 아줌마 말씀하셨지만은 최근에 러시아 외교관을 추방하는 강경한 정책을 펴는 서방 국가들이 많아졌거든요.
예.
네네.
음.
러시아는 상당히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달에 들어서만도 미국이 러시아 외교관 열 명을 추방해버렸습니다.
음.
음.
해킹 뭐 있었잖아요.
네네.
네네.
대선에 개입하지 말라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음.
그 이후로 외교관 열 명을 추방해버렸고 거기에 맞장구를 치는 유럽 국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음.
체코도 러시아 외교관 열여덟 명 추방해버렸습니다.
네네.
폴란드, 불가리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맞장구를 치고 있거든요. 여기에 푸틴 대통령이 상당히 분노하면서 러시아도 즉각 대응 방안을 마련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비우호 국가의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는 비우호 국가로 지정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러시아 내에 대사관이나 영사관이나 공공기관 있지 않습니까?
음.
이 국가들의 거기를 당장 추방하지는 않지만 러시아 현지인을 철저히 고용을 금지시킨다라는 거죠.
예, 예.
음.
그렇다면 그 대사관 영사관 운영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한국에 들어와 있는 예를 들면 러시아 대사관이 한국 국내 직원 절대 채용 못한다. 그러면 사실은 영사관 업무가 올스톱이잖아요.
예. <laughs>
예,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예예.
그런 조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여기에 어떤 국가가 포용될 것, 아, 포함될 것인가?
네.
예, 예.
일종의 블랙리스트니까. 지금 유력 후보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최근에 러시아 외교관들을 추방했던 그런 나라들이 됩니다.
음.
미국하고 체코, 우크라이나, 폴란드가 우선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휴, 참 뭐 어디
<laughs> 신냉전 맞아요. 신냉전.
<laughs> 아이 참.
냉전이네요, 진짜. 신냉전. 예.
네네네.
그 코로나 때문에 세계 공항 서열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일 위가 뭐 어느 공항, 어느 공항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네네네.
근데 하긴 뭐 비행기가 못 뜨니까, 그죠?
네네. 음.
해외로 좀 소개해 주실까요?
저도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이 코로나 때문에 뭐 그 공항 순위는 어떻게 됐나 사실 궁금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누가 덜 마이너스 방어, 예, 했느냐 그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네.
작년에 전 세계 공항 이용객 육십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예, 예.
그중에서 그 그렇다면은 미국 공항이 원래 일 위였거든요. 애틀란타 공항이 전 세계 공항, 어, 이용객 수로 전 세계 일 위였는데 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음.
음.
그 이용객 수도 사천이백만 원으로 확 줄어들어 버리고요. 그럼 누가 일 위로 올라가느냐?
네.
대부분 다 중국 공항들이 십 위권 내에 다 올라왔고요.
아.
예, 예.
그 광주, 중국의 광저우 공항이 어, 일 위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광저우 공항은 원래 십 위권 밖의 공항이었거든요.
네.
음.
올라왔고요. 십 위권 내에 중국 공항이 자그마치 일곱 개나 있습니다.
음.
음.
광저우, 베이징, 그다음에 샹하이 <laughs> 너무 많습니다.
예.
청두, 선전 다 일곱 개 중국의, 중국의 공항이 차지했고, 이 이유는
음.
예, 예.
중국은 국내, 국내 그 여행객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음.
예, 예.
예, 국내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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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용객으로 커버가 되는 것이죠.
예, 예.
그 질문, 아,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던 십 위권이라 그러면 보통 엘에이, 뭐 런던, 도쿄, 파리, 인천공항 이렇게 하는데 싹 다 백 퍼센트 다 탈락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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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공항 안 물어보십니까?
예.
인천공항 몇 위?
인천공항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인천공항 순위 자체에도 들어있지 않고요.
예.
근데 인천공항은 하나 이제 그 따로 번외로 확인할 수 있었던 게, 어, 하, 항공 화물, 승객 말고요.
네.
네네.
항공 화물은 세계 삼 위로 발표가 됐습니다.
아 그거는 참 좋은
예,
어.
소식이네.
코로나 기간에도 항공 화물 처리가 백사십 퍼센트나
아, 이게 진짜로
아.
증가를 했습니다.
여객기 의자를 빼고 거기다가
네.
음.
진단키트 실어가지고 막 날랐다 이런
네.
네네.
소식이 들려왔는데, 아우, 그래서 삼 위나 했군요.
예, 인천공항 수고했습니다.
음.
정말 선전했습니다.
사 사실은 이제 이 항공 화물은 많이 해 갖고 삼 위까지 했다는 게 저는 더 반가운 소식인 게 안 그래도 어제 뉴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내 여행객들이 비행기를 너무 많이 타고 공항에서 거리두기가 안 돼 가지고 너무 걱정이다 하더라고요.
음.
뭐 중국 요 십 위권 안에 많이 들어간 거 하나도 안 부럽거든요, 저는.
음.
오히려 이런 소식이 더 반갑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소식 들리면 또 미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 진짜 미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싸움 붙이지 말고 안 그래도 싸우는데.
네.